자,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세 번째 단원이고요. 자, 교육과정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일단 결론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그중 첫 번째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생 때부터 많이 했었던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자, 그때 밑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높이를 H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공식이 있었죠. 자, 이게 첫 번째고, 첫 번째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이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뭐 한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 그림으로 가보죠. 결국엔 기본적인 공식인 이분의 일 곱하기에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용할 건데, 높이를 이용할 건데, 자, 밑변을 A라고 일단 잡아볼게요. A라고 잡았을 때 이 높이만 구하면 되는데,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A라고 하는 꼭지점에서 밑변 비씨로 수선의 발을 이렇게 짠하고 내려보는 거야. 자, 내려봤을 때요. 이 각도를 각 B라고 하자. 각 B. 자, 우리 했던 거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사전 강의에서 했던 건데, 얘를 세타라고 잡았고 빗변의 길이가 A일 때 밑변은 A 코사인 세타고 높이가 A 사인 세타였죠? 어. 자, 그와 마찬가지로 밑변은 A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이 높이가, 이 높이가 A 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 왼쪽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곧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랑 같죠? 그러니까 얘가 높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따라서 자, 이분의 일에 자, 밑변의 길이가 미안해요. A가 아니라 여기 C죠. 여기서는 C. 밑변의 길이 A 곱하기 높이 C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씨 사인 세타다. 각 B가 되는 거죠. 얘가. 이해 가셨죠? 어. 자, 그래서 다 똑같은 공식입니다. 삼각형이 있었을 때 자, A, B, C고요.
변의 길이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만약에 요 공식을 봐봐. 각 A를 알고 가까운 두 변의 길이를 알 때의 공식이에요. 가까운 두 변의 길이를 알 때 이분의 일에 비씨 요 각도 각 A죠? 어, sin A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 자, 만약에 요 각도를 알고 있어요. 요 각도를 안다면 가까운 두 변이 에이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의 sin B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여기에 들어가는 각도는 두 변의 끼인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미 중학생 때 했던 건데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입니다. 자, 우리 삼각형 하나 그려줄 거고요. 내접하는 원이 이렇게 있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접하는 원. 자, 내심에서 각 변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원과 변의 접점이 되는 거죠. 수선의 발이 이렇게. 수선의 발 이렇게요. 자, 그랬을 때 이 길이는 다 R이 되는 거죠. R, R, R이 되고, 자, 선생님이 각 꼭지점과 이 내심을 연결시켜 볼게요. 이렇게 연결, 연결, 자, 연결 시켰을 때 이 파란 색깔로 큰 삼각형이, 전체 삼각형이 세 개의 영역으로 쪼개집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삼각형을 보죠. 각 변의 길이를 A랑 B랑 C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색칠되어 있는 이 넓이는 밑변을 A라고 잡았을 때 높이가 반지름 R이 되는 거지. 그다음에 이 삼각형은 밑변을 B로 잡았을 때 높이가 R이 되는 거고요. 밑에 있는 삼각형은 밑변을 C로 잡았을 때 높이가 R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삼각형의 합이 전체 삼각형이기 때문에 첫 번째 밑변이 A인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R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B죠? 높이가 R이고, 밑에 있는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C고 높이가 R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분의 일 R로 공통인수가 지금 이분의 일 R이죠? 이분의 일 R로 묶어주면은 자, 공통인수로 묶어준 거죠? 요 안에 있는 거는 세 변의 길이의 합이 되는 거지. 그죠? 어. 자, 이렇게 세 번, 세 가지의 삼각형 공식은 아주 필수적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나와 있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 때, 자, 외접원은 뭐였죠? 음. 자, 원이 있고 요 안에 삼각형이 있는 구조고요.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 우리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인데, 자, 각 변의 길이도 다 알아야지만이 어, 사용할 수 있는 식입니다. 아셨죠? 사 알분의 에이비씨. 중학교 때 잠깐 나왔던 개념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 학생이 까먹었을 것이고, 자, 증명도 생략합니다. 우리 아주 참고적으로만 좀 알아두면 어, 되는 공식일 것 같아요. 어, 필수적인 공식은 아닌데 이따가 예제 문제에 잠깐 한 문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일단 참고적으로만 알아두시고요. 자, 헤론 공식이라고 나오는데 이것도 중학교 때 잠깐 등장했던 공식인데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세변의 길이를 알 때 헤론 공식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우리가 이제 사인 법칙을 배웠잖아. 그리고 코사인 법칙도 배웠죠? 자, 세변의 길이가 안다라고 가정을 해봐. 자, 그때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이분의 일에 에이씨의 요 각 B죠? 사인 B로 우리가 그냥 구하면 되는 거죠. 선생님, 이 각도를 모르는데 어떻게 구하나요? 우리 각을 측정하는 유일한 도구가 뭐였죠? 코사인 법칙이었지. 그러니까 에이비씨라고 하는 길이를 이용해서 이 각을 측정한 후에 코사인 B를 구하고요. 코사인 B를 안다라는 얘기는 뭐도 안다라는 얘기야? 그죠? 사인 B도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구한 사인 B를 여기에 대입을 해서 구하는 방법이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어, 굳이 헤론 공식은 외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교육과정 외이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사각형의 넓이로 가봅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라고 나와 있는데, 평행사변형은 자, 대각선을 이렇게 하나만 그어줘 볼게. 그었을 때 나오는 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죠? 각도가 세타고 이 길이가 B고 요 길이가 A인 거지. 그죠? 어, 넓이가 자, 쪼개지는 밑에 삼각형의 넓이도 이분의 일 에이비 그 끼인 각이죠? 사인 세타고, 자, 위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얘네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두 개를 더해주시면은 결국에는 그냥 에이비 사인 세타라고 하는 공식이 나오는 거고, 뭐 굳이 뭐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만 이용해서 이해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사각형의 넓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특징이 있는 사각형, 뭐 사다리꼴이나 평행사변형이나 마름모의 사각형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에 모두 적용이 가능한 공식이 나와 있어요. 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세타가 중요한데요. 이 세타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라고 합니다. 만약에 두 대각선이 뭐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 자, 예각 두 개랑 이 두 개의 각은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같겠죠. 그 다음에 둔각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 자, 우리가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각도는 둔각이 아니라 예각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각. 그래서 두 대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하나 증명을 해볼 건데 그 뒤에는 좀 어렵게 증명이 돼 있더라고. 어, 이 교재에서는. 자, 선생님은 어떻게 증명을 할 거냐면 일단은 요 대각선과 평행한 대각선 두 개를 작도를 할 건데, 자, 서로 반대 방향에 있는 이 꼭지점 잡고요. 방금 이 빨간색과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려보는 거야. 위엔 잠깐 지울게요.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는 거야. 평행한가요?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평행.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을 지나면서 또 평행하게 그려보는 거예요. 평행, 평행. 그죠? 평행하게 그리고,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나머지 대각선에 평행한 두 개의 직선을 작도를 할 건데, 이번엔 반대 방향에 있는 두 꼭지점에서 평행한 두 직선을 작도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평행, 이렇게 평행. 그 다음에 이 꼭지점에서 또 평행하게 작도 하나만 해볼게요. 이렇게 평행. 가능한가요? 어. 자, 그랬을 때 나오는 자, 이 구조가 평행사변형이죠? 어, 평행사변형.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 얘도 평행하고 있죠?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일단 구해볼게. 얘가 세타죠? 그러면 여기도 세타죠? 지금 색칠하고 있는 이 평행사변형이죠? 색칠하고 있는 공간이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두 대각이 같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니까 요 길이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같죠? A, 아, B죠, B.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같죠? 즉 A랑 같기 때문에 에이비 사인 세타가 되는 건데, 지금 여기 안에만 살짝 보면요. 지금 얘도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 평행사변형. 평행, 평행사변형의 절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할게. 요 넓이도 에스 원이 되는 거야. 요 넓이가요.
마찬가지죠. 얘를 에스 투라고 한다면 얘도 에스 투가 되는 거죠. 요 넓이가. 얘를 에스 쓰리라고 한다면 얘도 에스 쓰리가 되는 거죠. 요 넓이가. 그다음 얘를 에스 포라고 한다면 얘도 에스 포가 되는 것이고, 요 넓이가. 즉 어떻습니까? 이 넓이의 딱 절반이죠? 절반들이죠? 절반들이기 때문에 전체 큰 평행사변형을 이로 나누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거죠. 이해 가셨죠? 음. 자, 뒤에는 뭐 증명들이 나와 있는데 어, 필요한 것들은 다 증명을 해드렸고 우리 필수예제 문제로 한번 가봅니다. 자, 삼각형이 하나 나와 있고요. 넓이가 이십 루트 삼일 때 그 다음에 예각 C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삼각형 하나만 그리고 시작할까요? 자, A, B, C. 일단 이름을 잘 지어줘야 돼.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야. 근데 A의 길이가 십이라고 지금 나와 있고 B의 길이가 팔이라고 나와 있고 요 예각, 요 각 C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리고 넓이가 주어졌잖아. 그죠? 어, 그래서 넓이 구하는 공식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팔에 그 끼인각 사인 C가 이십 루트 삼이어야 되죠? 어, 그럼 다 알고 있으니까 사인 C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주면 사인 C가 이분의 루트 삼이어야 되고, 자, 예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각 범위에서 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면 각은 육십 도다가 되는 거지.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가보죠. 자, 이 번 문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B랑 한 변의 길이랑 그 다음에 한 각도랑요, 넓이가 주어지셨고 뭐 A를 구해보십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 요것도 삼각형 여기서 한번 바로 가볼까? 좀 볼게. 자, 지금 이 B의 길이가 사, A가 뭐 작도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냥 백삼십오 도라고 일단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넓이가 이다. 그때 이 A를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니까 요 길이를 그냥 A라고 설정을 이렇게 해봅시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음. 자, 그런데 이 넓이가 이임을 이용하려면 잘 생각해봐. 요 각도를 알거나 아니면 요 변의 길이를 알면 되겠지? 일단은 우리 변의 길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왜냐면 B랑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B랑 C의 끼인각이 백삼십오 도고 넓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분의 일 비씨 사인 백삼십오 도가 이가 되어야 되는 거지. 그죠? B 대신에 사를 집어넣고요. 사인 백삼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죠? 를 대입해보면 우리 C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여기서 여기 이렇게 C를 구한 겁니다. 이 과정이.
C를 구했어요. 그래서 C의 길이도 알고 B의 길이도 알고 그 끼인 각도 아는 상황에서 A를 구해라. 뭐가 생각납니까? 코사인 법칙이 생각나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의 코사인의 백삼십오 도를 이용해서 각각 대입을 해보시면, 요거죠. 대입을 해보시면 A제곱이 이십육임을 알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 자, A제곱이 이십육이니까 루트 이십육이 정답이 되는 문제였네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나와 있고요. 우리 작도 하나만 하고 시작할게. 이런 식으로 해볼까? A, B, C. A의 길이가 오고요. 그 다음에 B의 길이가 칠이고 C의 길이가 팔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네요. 자, 그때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어, 이 세 내각 중에 하나만 알면은 그냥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얘로 설정을 해볼까요? 예. 자, 그럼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겠죠. 코사인 C는 이에이비분의 제곱의 합 빼기 원변의 제곱. 공식 기억나죠? 어, 이 공식에 의하면 코사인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우리는 사인 C가 궁금한 거니까 코사인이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칠분의 일라고 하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우리 사인을 구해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사십팔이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 것이고, 자, 사인은 칠분의 루트 사십팔이 되는 거지. 칠분의 루트 사십팔. 자, 따라서 칠분의 루트 사십팔 유리화 해주면요. 유리화가 아니라 루트 사십팔은 사 루트 삼이네요. 따라서 사인 C를 이렇게 구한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삼각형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사인 C를 이용해서 어, 다음과 같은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세변의 길이를 안다라는 얘기는 우리 외접원 공식, 이건 참고적으로만 알아두면 된다고 그랬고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무방해요. 지금 에이비씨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다 대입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넓이도 알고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이 R에 대해서만 정리하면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간단한 문제인데, 어, 요거는 진짜 혹시나, 혹시 모르니까 내신에서만 기억해도 되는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했는데 내접원을 할 때 공식이었죠. 자, 지금 넓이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어, 넓이가 십 루트 삼임을 구했죠? 넓이.
넓이가 십 루트 삼인데, 자, 내접원을 알 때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의 합이었죠? 음, 여기서 이제 R에 대해서만 정리하면 내접원의 반지름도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였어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였습니까? 어, 그냥 굳이 외울 필요 없이 이 등분해서요. 요 넓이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죠? 근데 각 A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사십이라는 얘기는 절반의 넓이는 이십이라는 얘기고, 즉 이분의 일 곱하기에 팔 곱하기에 십에 sin A를 해봤더니 이십이 나왔더라. 이 얘기죠? 어. 자, 따라서 sin A는 이분의 일이면 되고, 자, 예각 범위에서, 예각 범위에서 이분의 일을 갖는 각도는 삼십 도가 된다라는 얘기였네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뭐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등변 사다리꼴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 에, 사각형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공식이 있었으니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대각선 길이의 곱이야. 대각선 곱, 곱에 곱하기 사인 세타였는데 이 세타가 의미하는 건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었죠? 이 각 중에 예각을 의미합니다. 이 각도는 나와 있죠? 삼십이라고 나와 있고 지금 에이씨가 육이라고 나와 있는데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비디의 길이도 또 다른 대각선의 길이도 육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둘 다 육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자, 이분의 일 곱하기에 두 대각선이 둘 다 육이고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도가 삼십 도다. 사인 삼십 도는 뭡니까? 그죠? 이분의 일이죠. 대입해 주시면은 정답이 구가 나오는 문제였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